자기야, 사랑해. 어. 얘 언제 왔어? <laughs> 언제 왔어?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할까? 오늘의 걸어서 세상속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상태가 좋지가 않구만. <laughs> 미친 게임 진짜. 항상 이래, 항상. 어떻게 못 있는 애들보다 더 야란나지? <laughs> 어쨌든 요거 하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거, 하상, 어제 상태 이상에 대해서 말 좀 할까요, 저희? 어제 상태 이상이 우선 하상 같은 경우에는 자다가 일어났는데 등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확인해 봤거든요. 그 화장실 가서 등이 아파서 상처 있나? 근데 화상 자국으로 거기가 살짝 부어있음과 동시에 빨간 색깔로 <laughs> 있는 거야, 화상 자국이. 그래서 그 뭐 약도 못 찾았고 아침에는 그냥 물로만 대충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침대에 엎드렸거든요. 임시방편으로. 근데 <laughs> 엎드린 게 안, 엎드리면 안 됐어. 엎드렸더니 배에도 화상 자국이 살짝 났어. <laughs> 음. 그리고 어제 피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주일 내내 현생과 동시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피곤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오늘 키면 안 됐었어. <laughs> 음. 그리고 또 이상한 출혈이 있어요. 그날 아침에 코피가 나왔어. <laughs> 음. 화상 걸린 날 코피랑 동시에. 이 정도면 어제 방송한 게 이상한 거지. <laughs> 이미 정해진 리액션이 있어. 천 원은 감사합니다. 항상 천 원은 감사합니다라서 그건 동일하게 갈 것 같고, 오천 원 같은 경우에 아마 더 나은 방송이 되겠습니다고, 만 원이 이제 아, 앞으로도 몸을 혹사시키는 한이 있어, 있더라도 방송을 하겠습니다고. 오만 원이 이제 어제 편집자에게 시도한 이상한 말. 자기야 사랑해. 아, 뭔가 살짝 좀 이상한데? 확실히 물이 있어야 돼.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이 있어야지 목소리를 잘 낼 수 있어갖고 어쨌든 여목으로 자기야 사랑해 그럴 거고, 어? 그냥 미친 짓 중이야. 얘 언제 <laughs> 왔어? 언제 왔어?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할까? 넌 잘못 들어온 거야, 팀을. 넌 거절했어야 됐었어. 내가 데리고 올 때. 그치, 들어, 들어오자마자 사장님이 <laughs> 영국으로 그딴 짓 하면은 나가겠지. 대장이 들어, 대장 방송 들어봤는데 들은 게 대장이 여목으로 사랑이라고 말해. <laughs> 그럼 바로 방송 끌 거. 같아. <laughs> 이상한 짓. <laughs> 오늘의 걸어서 세상 속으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아, 잠깐만. 야, 미, 야, 미친. 설마 아시안게임 금메달 리스트가 스티커를 모으겠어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무슨 초딩도 아니고. 어, 어? 뭐가? 얘 왜 이래? 얘 간 거 아니었음? <laughs> 오늘 오지 마, 그냥. 아니야, 오늘은 아니야. 뭔 오늘이 만우절이야? 아니야. 그냥 심심해서. <laughs> 심심해서 그래, 심심해서. 내가 이런 걸 왜 해, 전문적으로.